안녕하세요. 다로드입니다. 오늘은 어떤 상품들을 지금까지 했는지 그걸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초창기에 어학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한 오 년, 육 년을 거의 메인으로 했었죠. 그렇게 하다가 깜빡이라는 상품이 티비, 뭐 종편이든 케이블 티비든 신문, 뭐 잡지, 매스미디어에 전부 도배를 하는 겁니다. 그것 또한 사십만 원 이상 되는 제품이 어학기만 보고 팔던 사람이 갑자기 그게 나오니까 매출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그때 중국에 가서 가져왔던 상품이 유에스비 현미경, 스포츠캠, 지금 액션캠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가져왔습니다. 어학기와 함께 유에스비 현미경으로, 어, 다행히 회사를 또 운영을 해 나갔죠. 당시 유에스비 현미경이, 어, 국내에 판매하는 업체가 있었는데 그렇게 뭐, 음, 신경을 안 쓴다고 할까요? 뭐 이렇게 그쪽 업체도 많은 상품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았어요. 비교적 비싼 가격에 판매하는데 판매자들도 없고 저희가 좀 종류 늘렸죠. 종류 늘려서 가져와서, 음, 그 업체보단 저렴하게 판매를 했고요. 나름 꽤 매출이 나왔죠. 상품을 수입해서 운영을 해 가고, 가고 판매를 할 때 하는 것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나름의 원칙 중에 하나가 박리다매는 지양을 했습니다. 지양입니다. 박리다매는 너무 힘들고 저희는 이제 차라리 그런 박리다매 할 것을 그런 품목보다는 마케팅에서 역량을 집중할 수 있는, 그래서 이윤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어, 그런 상품을 가져오자라는 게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현미경 가져왔는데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현미경도 하고 있는데 지금은 현미경을 이제 저희가 이제, 어, 드롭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일, 이를테면 저희가, 어, 한 십 년 전에 뭐 칠만 원, 팔만 원에 팔던 제품이 지금은 삼만 원이 안 되는 게 팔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만 경쟁이 심화됐고, 아, 이 제품도 이제, 어, 이게 쇠퇴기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현미경과 스포츠캠, 스포츠캠도 꽤, 어, 많이 판매하지 않았지만 역시, 어, 나름 솔, 마진이 쏠쏠했기 때문에 많이 팔리지 않더라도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지면서 그렇게 운영을 해나갔죠. 역시, 어, 스포츠캠의 그런 영역을 그 당시에는 이제 화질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소형 카메라, 몰래 카메라 막 그러죠. 그런 작은 것들이 또 잠식을 하는 겁니다. 같이 와서. 그래서 이것도 한 삼, 사 년 하다가 접었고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어, 심천에 갔는데 블랙박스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화창베이죠. 화창베이에 블랙박스가 있어서 그날 그 상품을 샘플을 가지고 이제 숙소에 와서 검색을 해봤어요. 한국의 블랙박스 시장을. 그런데 한국의 블랙박스가 당시 또 얼마 많지 않았고 그게 한 이천칠 년, 팔 년경, 이천칠, 팔 년경 됩니다. 많지가 않고 또 비싸요. 이십만 원이 삼십만 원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중국 업체가 딱 한 업체가 있더라고요. 중국 상품을 판매하는 업체가. 그 업체를 확인을 해봤죠. 그 업체는 블랙박스라는 이런 차량용품을 판매하는 업체가 아니라 일, 일반적인 가정용품, 그런 가전 디지털이라고 할까요? 무선 주전자 있지 않습니까? 무선 팟, 물 끓이는 거예요. 무선으로 물 끓이는 거, 헤어 드라이어기, 강아지 그 뭐 머리 헤어, 헤어 머리 깎는 기계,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업체더라고요. 꽤 나름 인지도도 있는 업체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런데 그 업체 한 군데만 그 블랙박스를 판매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을 비싸요. 또 제품의 사양을 확인해 봤더니 내가 가지고 온 제품보다 훨씬 한 단계 하급이에요. 중국 현지에서 판매하는 가격과 비교해 보니까 마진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그때 뭐 많이 가져오지 않았고요. 오십 대씩 오십 대씩 백 대를 가져왔습니다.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상품 페이지를, 상품 페이지 디자인을 저희 회사의 디자이너가 없어서 아웃소싱을 줬습니다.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인가 이십만 원에 상품 페이지 하나 만드는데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거를 올렸는데 그 업체보다 만 원 더 싸게 하고 더 뛰어난 그 해상도가 더 좋은 부분을, 좋은 부분을 강조를 했죠.
반응이 바로 오더군요. 그래서 부랴부랴 중국에 또 수입을 한국에 보내 제 물류회사에다 얘기해서 그 업체 제품을 가지고 왔죠. 또 오백 대씩, 오백 대씩. 음, 블랙박스 참 많이 팔았습니다. 호사다마라고 할까요? 저희가 한 아, 일 년 좀 팔았나? 아, 그 업체가 공급을 못한 거예요. 화창베이에 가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블랙박스를 판매하는, 어, 매대가 있습니다. 매대가 용산 가도 이렇게 매대, 매대가 한 요만한 거의 한, 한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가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매대 하나를 매대가 이렇게 쫙 놓여 있습니다. 화창베이에 가면. 그럼 그 매대에 아, 매대 앞에, 앞에 유리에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뒤쪽에 상품이 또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가, 가다가 <clears throat> 이제 가격 이거 뭐 얼-, 얼마냐 기능 같은 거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뭐 단가 같은 거 네고하고 그렇게 해서 주문을 하고 그러면 그런 방식인데, 그러면 이제 이 업체는 어떻게 하냐면 그런 매대들이 직접 공장에서, 동관에 공장이 많죠. 그럼 동관의 공장에서 나온 업체도 있고 아니면 거기에서 그것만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개, 판매 중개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제가 컨택한 업체, 이 그 매대 업체가 사장님이 나중에 봤는데 아파트에 한 방에, 방이 있는데 그 방에서 블랙박스를 조립을 하더라고요. 블랙박스 조립을 하더라고요. 근데 블랙박스가 왜 스마트폰도 그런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스마트폰이든 이런 것들 전부 이제 대부분의 상품들이 모듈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걸 조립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부품들을 구매를 해서 그 부품을 조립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렌즈, 렌즈를 더 좋은 조건의 렌즈, 뭐 기판 같, 피씨비 기판 같은 피씨비 기판도 뭐 거기에 맞는 사이즈 아니면 어떤 걸로 하면 그런 회사들이 다 공급하는 회사들이 다 별도로 있습니다. 심천에는. 그래서 그 매대에 있는 업체가 그 사장, 사장님처럼 아파트에서 싸 그걸 조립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 매대층 위에 올라가면 삼 층, 사 층에 거기서 조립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냥 그 공간, 그 공간에서 조립을 합니다. 유에스비 메모리 같은 경우도 뭐 케이스는 케이스대로, 메모리 메모리대로 해서 이렇게 다 조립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심천이 지금, 어, 창업을 하는 또 메이커의 뭐 메이커, 메이커라고 하죠. 뭐 자기 아이디어로 어떤 상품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견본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이 심천에 제일 발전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심천에서 가면은 신문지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그 심천에 홍보하는 뭐 전자, 블랙박스는 블랙박스, 카메라면 카메라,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신문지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나눠주거든요. 거기에 보면 블랙박스를 예로 들면 블랙박스 설계를 해주는 그런 회사도 있고요. 디자인을. 그리고 렌즈, 아까 말씀드렸듯이 렌즈, 기판 전부 다 씨피유부터 그, 그것들 다 판매를 해요. 그걸 조-, 딱딱딱 찍어서 이렇게 해서 조립해서 상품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거기 브랜드 오이엠까지 같이 넣고요. 그런데 저희가 그때 워낙 많이 팔았는데, 어, 정말 많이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그거를 이 업체가 공급을 못하는 거예요. 그 업체는 제가 볼 때는 저희와 같이 판매를 많이 했던 업체가 처음 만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이 업체가 일 점 오 미터 매달을, 매대가 하나 있었는데 칠, 팔 개월 정도 있다가 다시 중국에 재방문해서 또 다른 블랙박스를 찾기 위해서 갔죠. 그곳에 주문을 하더라도 항상 다른 상품들을 찾게 돼 있거든요. 한 가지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또 다른, 이게 잘 되면 그보다 더 나은 상품 또는 또, 또 다른 디자인의 상품을 찾게 되죠. 그랬는데 그때 가니까 이 매대가 두 개를, 두 개를 쓰더라고요. 매대 두 개를. 그러니까 그 전까지 갔을 때는 현미경만 했던 업체, 어, 캠코더만 했던 업체가 블랙박스로 상품을 다 바꿔버린 거예요. 이 앞에 전시되어 있는 상품, 뒤에 있는 상품 전부 다 블랙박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 때문에 저희도 뭐 돈 벌었지만 그 업체도 돈을 버니까 그렇게 매대, 매대를 키운 거죠. 그런데 그 업체에서 공급을 못하는 겁니다. 저희가 예약 판매를, 예약 판매를 걸어놨는데 계속 늦어지는 거예요. 언제 돼, 언제 돼, 안 돼. 뭐 그 보름, 한 달 막 전화통 난리 났었죠. 옥션에서도 저희 막 말 나오고 막. 그래서, 어, 옥션에 그 예약 판매라는 게 별도로 생기게 되고 예약 판매를 한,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규정이 생겼습니다. 뭐 저희 때문에 그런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시기에 생겼어요. 아, 그래가지고 결국 저희가 블랙박스를 몇 개월간 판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한 삼 개월 정도. 그 사이에 다른 업체가 바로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판매가 많이 되는 제품이 위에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구매자들은 그걸 보게 되고 그걸 구매하게 되고, 그래서 잘 팔리는 상품이 더 잘 팔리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저희가 안 팔고 품절 걸어버리니까 그 사이, 그 사이에 상품은 안 보이게 되죠. 다른 상품도 치고 올라가 버리니까 그 상품을 저희가 나중에 쫓아가려고 하니까 엄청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블랙박스를 팔아서 저희 회사가 어, 퀀텀 점프라고 할까요? 나름 재정적으로 많이 안정이 됐, 됐었습니다.
네, 예전에 녹화했던 것을 확인하다 보니까, 어, 다로드가 지금까지 수입을 해왔던, 그래서 판매해왔던 상품들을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 동영상이 있는데 그게 이천십 년대 초반 블랙박스를 수입했을 당시까지로 멈춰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또 여러 번 상품도 바뀌고 더 다양해지고 했는데 이천십 년대 초반 이후부터 지금까지 하는 제품은 저희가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 십 년 정도의 기간 동안에 기회도 있었고 또 위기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어, 이겨나가는 건지 해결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결국 지금 이, 이 상황에 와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다로드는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새로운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과거의 경험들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 또 진행하시는 지금 하시는 분들 하다 보면 정말 어려운 일도 많습니다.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막막한 경우도 있는데 그걸 이겨나가면, 이겨나가면 더 커 있다라는 걸, 그만 그보다 훨씬 더 커 있다는 걸, 훨씬은 모르겠는데 어찌되었든 그때보다는 더 커진 모습을 발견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시고요. 다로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두 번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